와, 6시 반쯤 나왔는데 오늘 달이 무지하게 밝습니다. 땡글하고 완전 보름달이네요, 보름달.
안녕하십니까, 작심하루입니다. 오늘은 12월 16일 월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. 지금 시각 한 6시 50분쯤 되는데 정말 깜깜합니다. 그래도 달리다 보면 해가 서서히 쫙 올라오거든요. 그게 또 아침 running의 매력이지 않겠습니까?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! 어느덧 12월도 중반이 지났습니다. 여러분께서는 처음 시작했을 때 12월 목표는 잘 이루고 계십니까? 저는 개인적으로 230km 마일리지 쌓기와 매일 부상 없이 달리기, 그리고 시즌 하프마라톤 마감 잘 하기였는데 두 개는 아직 진행 중에 있고 하나는 저번 주 토요일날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. 이렇게 소소한 목표들을 잡고 열심히 하다 보면 확실히 성취감도 생기고 내가 더 운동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더 자고 싶다가도 그래, 내가 그래도 뱉은 말이 있으니까 지키자, 이런 마인드가 탁 돼서 진짜 무거운 몸을 이끌고 현관을 나오고 있습니다. 요즘 송년회 정말 많으시지 않습니까? 저도 토요일, 일요일 두 번이나 송년회가 있어가지고 안 먹던 술을 이틀 연속으로 마셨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오늘 running 하는데 엄청 힘들어요. 이 송년회가 술만 먹으면 괜찮은데 또 고칼로리 음식까지 같이 먹으니까 몸무게는 늘어나지, 간은 힘들지, 술 때문에 피곤하지, 여러모로 악재가 다 껴있는 송년회지 않나 생각합니다. 물론 먹고 마실 때는 진짜 즐겁고 행복한데 이제 오늘 이 시간이 되면 힘들다, 너무 마셨다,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매번 느끼는 거지만 행복을 미리 땡겼으면 확실히 그 힘든 건 감당해야 된다, 이런 생각이 드는 오늘 아침 조깅입니다.
여러분들께서도 이번 송년회에 놀 때는 즐겁게 놀고 맛있게 먹고 그리고 꼭 운동으로 먹었던 칼로리와 술은 빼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조깅을 마쳤습니다. 시간이 지나니까 아침이 되려고 밝아지고 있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만나요. 안녕.